현위치. 오늘 날씨가 엄청 좋습니다. 여기 원덕역에 내려가지고요, 걸어보려고 왔고요. 여기 원덕역입니다. 원덕역에 한 10명 정도 지금 모였어요. 아주 예쁘게 폈어요. 비는 그쳤습니다, 오늘. 솔향의 미래라고 그런 거 아니야? 원덕리고요. 봄은 봄입니다. 아주 산수유가 대형 슈퍼입니다. 아주 원덕리 대형 슈퍼. 상추인가? 아, 상추. 하우스 안에 상추에다가 뭐 여러 가지가 막 저 멀리 보이는 저 산이 추읍산이에요. 시골 풍경을 보면 굉장히 정겨워. 예.
집이 바뀌니까 별로.
개들이 사고 있어요. 바깥 산수유 까치집도 있어요. 이거 할미꽃.
아니, 공부해도 몰라.
이거 할미꽃이야, 이거.
대학교 나와서 모른다니까.
할미꽃 옮겨 심은 거구만. 양평해장국 있는데 높은 산에는 눈이 하얗게 쌓여 있어요. 야, 저쪽 저 마을은 참 예쁘다. 알았어요. 아우, 이거 이게 무슨 꽃이야?
어우, 많다, 냉이.
민들레야?
여기 가운데 가방 저기.
홍매화요. 어? 붉은 매화, 홍매화.
산자락에, 야산 산자락에. 이 나무는 무슨 나무길래 이렇게 파랗게 있어. 아, 완전히 청록색이네. 꽃이 폈습니다. 벚꽃이라고 그러는데 벚꽃이 아니랍니다. 이게 매화랍니다. 매화든 벚꽃이든 아주 꽃이 펴서 너무 예뻐요. 양평 백운봉 5-4. 그래도 이거 꽃, 이거 매화꽃이라는데 그래도 꽃 구경하네. 네? 분여인
핀이 안 맞지?
면으로
이거 여기가 이쁘게 나와. 노인데 찍어야 이쁘지. 가까이.
가을도 아닌데 단풍처럼 이렇게 화단이 꾸며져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말이야.
철면도 이뻐. 엄청나게 무슨 철면이 뭐 따로 있어.
아니, 좀 특이한 경우지. <laughs>
세월.
양평 강가입니다. 바람이 아주 봄바람입니다. 아주 시원하고 좋아요. 버드나무도 버들잎이 이제 조금씩 돋아나고 있어요. 여기에 올라가면 오리도 있던데, 오리가 보입니다. 오리 두 쌍, 두 쌍이겠지? 가족인가? 양평읍 내 강가입니다. 남한강 상류이고요. 강이 너무 멋있어요. 아주 버드나무 숲 막 파릇파릇하게 올라오고 있고요. 날씨도 오늘 너무 좋습니다. 아침까지 비가 왔는데 10시 전후로 해서 비가 그쳤어요. 그래서 양평 물소리길 4코스를 지금 걷고 있는데요. 너무 좋아요, 여기. 여기 막 말로만 듣고 소문으로 듣고 왔는데 굉장히 좋아요. 그냥 한적하고, 물론 서울에도 강가에 한강 주변에 공원을 조성을 잘 해놔서 좋긴 하지만 또 나름대로 여기 또 많이 손대지 않고 자연 그대로 이렇게 모든 거를 이렇게 다 볼 수 있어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강가 주변에 아까 보니까 오리도 막 쌍으로 막 다니고 있더라고요. 굉장히 좋습니다.
아, 그게 낫다.
여기가 서울 방향입니다.